할렐루야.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주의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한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어다. 너는 어느 지방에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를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만듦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전도자가 어, 앞에서 계속 헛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모든 것들이 헛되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을 경외하라. 다른 것은 다 헛된데 어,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느냐. 첫째는 일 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그러니까 행동을 삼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발을 삼가는 것은 악을, 악을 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어, 반대로 에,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또 여기 보면 우매한 자가 제물을 드리는 거나 예배도 드리고 제물도 드리는데 삶에서는 악이 여전하다. 그런, 그런 자들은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매한 자는 지혜가 없는 자죠. 지혜는 그 지, 구약의 잠언이나 전도서 지혜서에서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알면, 하나님을 제대로 공, 경, 공, 그 경외하는 자들은 그 삶도 삼가하는 삶을 산다. 그래서 여러분, 어, 삶은 엉망진창인데 어, 뭐 신앙교회 잘 다닌다 그러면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하겠죠. 아니, 저 사람의 삶은 엉망인데 뭐 교회에서 뭐 권사라 그러고 뭐 교회 장로라 그러고 이렇다면 여러분, 어, 사람들이 그, 그 교회 왜 다니나, 왜 예수 왜 믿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는 내 발을 삼가, 우리의 삶을 삼가하라는 것입니다. 또 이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므로, 그러므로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이것은 이제 사 절에 보면 서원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 막 쉽게 서원하는 것. 어, 예수님께서도 어, 마태복음 산상보훈에서 우리가 맹세하지 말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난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어, 왜냐하면 어, 이렇게 헛맹세는 어, 거짓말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맹세를 못 지키면 거짓말이 되죠. 근데 거짓말하지 말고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것은 어, 십계명의 또 팔 계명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아까 내 발을 삼간다. 어, 근데 또 하나님 앞에서 입도 삼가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이야기하고 또 지키지 못하면 어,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는 땅에 있는데 어찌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서원하고 지키지 못하는 우매한 자가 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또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라는 표현은 또 이런 표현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자기가 무슨 기도하는지도 모르고 또 기도하고 나서는 또 그걸 지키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 이제 제가 이제 그 가끔 가다가 이제 선교단체나 또는 어떤 분들이 그런 말을 하면 좀 마음에 듣기 불편해요. 뭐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뭐 이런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평생 저는 사는데 저한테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적은 없거든요. 그분들은 쉽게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근데 그런 표현은 어, 좀 너무 단정적이죠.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다. 이런 거와 하나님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근데 그게 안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거짓말이든지 자기가 거짓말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조금 그런 직통 계시를 받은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말씀처럼 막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이런 마음을 주셨다. 어, 말씀을 듣는 중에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할 것 같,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랑 하나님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랑은 좀 어감이 다르죠. 그러다가 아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안 이루어질 경우에 자신의 기도가 어, 이방인들이 말했던 중언부언했던 그런 기도가 되는 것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어, 이상하게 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는 것이 되는 거죠. 어, 물론 이제 또 어, 하나님이 뭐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제가 뭐 부인하는 건 아니에요. 그분의 경험이죠. 그분이 또 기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들었다는데, 근데 이제 단지 좀 조심스럽다는 거죠. 이 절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함부로 이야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 자의 자세가 아니다. 좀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그의 삶을 어, 삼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의 말을 삼가하는 것이다. 어, 그래서 또 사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약속한 것들이 있다면 힘써서 지키라는 거예요. <coughs> 뭐 저나 여러분이나 다 어찌 지키겠습니까? 그래도 또 약속도 많이 하죠. 하나님 뭐 내 병을 낫게 해주시면, 뭐 하나님 뭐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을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뭐 내 인생에서 이걸 도와주시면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뭐 저도 어렸을 때부터 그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뭐 근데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 연약한 인간이고 한계가 분명하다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도 뭐 학생 때는 뭐 이번 시험만 잘 보면, 뭐, 뭐 이번 시험을 잘 통과하면 뭐 이런 뭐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예배하겠습니다. 그런데 참 그때는 그렇게 간절했는데 사람이 화장실 갈 때랑 뭐 나올 때 다르다고 그때는 그렇게 간절했는데 그게 또 지나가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자기가 다 한 듯이 또 잊어버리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렇게 살겠습니다, 이거 하겠습니다 했는데 그렇게 지금까지도 그렇게 못 살고 있는 걸 보면 우리가 참 어, 연약한 사람이고 어, 헛맹세를 많이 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건 이제 철이 없을 때, 어렸을 때, 어, 근데 지금도 신앙생활 오래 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지금도 함부로 서원하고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함부로 한, 뭐 이야기한 다음에 함부로 안 지키고 또 그렇다면 어, 그건 또 미성숙한 신앙인의 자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다면 힘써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또 세 번째는 팔 절에 보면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거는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 흔히 일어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높은 자를 더 높은 자가 감찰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서 다 감찰하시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자기보다 약한 자들을 학대하고 공의와 정의를 짓밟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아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약자들에게 함부로 행하지 않죠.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다른 사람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행하느냐, 그리고 나보다 약한 사람한테 어떻게 행하느냐, 어, 뭐 회사에서 나보다 지위가 약한 부하 직원들이나 또는 뭐, 뭐 거래처에서 갑을 관계에 있다거나 뭐 내 밑에서 일하는 직원이라든가 또 뭐 더 나아가서 내 밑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한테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손찌검하고, 어, 그러면 당신 위에 더 높은 사람이 있다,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아라는 거죠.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다 보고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빵떡 모자를 쓰고 다닙니다. 빵떡 모자가 왜 이게 뭐 머리를 보호하는 게 아니에요. 뭐 손바닥만한 모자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쓰고 다녀요. 베레모 같은 거. 그건 뭐 미용도 아니고, 어, 또 패션도 아니고 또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아니죠. 그 이유는 뭐냐면 모자를 쓴다는 것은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그래서 남자들이 쓰는 겁니다. 그 모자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내가 조금 남들보다 낫고, 내가 조금 남들보다 좀 권력이 있고, 내가 조금 남들보다 부자고, 내가 조금 남들보다 많이 배웠고, 그래서 나보다 좀 어, 열악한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 위에 계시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다가 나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그걸 나에게 물으실 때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그래서 지혜자는 어, 나보다 더 높은 자가 계심을 아는 자다. 그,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세 가지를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그의 삶을 삼가하는 자, 발을 삼간다 했는데 그의 삶과 그의 행동에 있어서 삼가하는 자. 두 번째는 그의 말을 삼가하는 자. 특별히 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어, 이제 들먹거리면서 서원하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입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이 땅에서 약한 자들, 억울한 자들, 불쌍한 자들을 어, 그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짓밟는 자들은 위에 계신 더 높으신 분, 그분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땅에서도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참, 저 사람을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이걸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야, 저 사람을 보니 교회 왜 다니냐, 저 사람을 보니 저 사람 다니는 교회에 갈 바에 안 가는 게 낫겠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우리 신앙생활이 잘못돼도 크게 잘못된 것이고 우리가 삼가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잘못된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앙생활은 우리가 계속해서 나아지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듣고 오늘 깨달으면 또 내일 더 나아지고 더 노력하고, 어, 뭐 듣거나 말거나 나는 내 길을 가려 한다 이러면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와 목적이 없어지는 거죠. 예, 들었고 읽었고 썼으면 좀 달라지고 또 거기에 노력하고 거기에 반응하려고 하는 삶을 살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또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 오늘도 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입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삼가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우리보다 약한 자들을 또 우리가 존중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 오늘 또 전도자, 어, 지, 지혜자 솔로몬 왕이 재물도 헛되고 명예도 헛되고 내가 모든 것을 누려보았지만 다 헛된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실되고 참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에는 삼가하는 삶, 삼가하는 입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약한 자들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드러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대합니다. 우리가 삼가하는 말과 삼가하는 행동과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